이거는 친구 사이뿐만 아니고 뭐 썸 타기 직전 썸일 때도 그렇지만 연인 사이에서도 충분히 설렌다?
맞아, 맞아. 음. 그러니까 연인 사이에서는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.
그래도 설렌다니까?
그쵸, 네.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
티끌은 모아도 티끌이에요.
작은 행동을 모았을 때 이게 나중에 큰 파도처럼 한 방에 올 때가 있어요.
그게 언제? 그냥 쉽게 말해서 이럴 때 반한다 이런 거 아니에요?
네. 근데 내가 정말 사소한 고민이지만 뭐 A랑 B 중에 있어서 뭘 선택해야 할지 모를 때 되게 사소한 건데 이거를 같이 고민을 해주는 모습. 사실 친구 입장에서도 나 이 옷이 어때, 저 옷이 어때 했을 때 뭐 너 둘 다 어울려 라든가 아무거나 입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경청해주고 진짜 자기 고민인 것처럼 별거 아닌데 신경 써줄 때.
근데 김대리 평소에 되게 독립적인 성격이어서 <laughs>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한다 이거 아니에요?
왜 판을 깨세요?
왜 거짓말을 뻔히 아는데. 그러니까 보통의 여자들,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여자들 생각했을 때 뭔가 작은 거 고민 같이 해줄 때 충분히 설렐 수 있지. 근데 나나 김대리나 우리가 고민하고 진짜요?
저도 이런 거 좋아해요. 해본 적이 없어서 문제지.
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고민이 있어. 그 고민을 들어줄 사람은 필요할지언정 그것에 대한 해답은 직접 찾고 싶어 하잖아요. 사실 난 그래. 그냥 그 작은 고민이 있을 때 같이 고민해주길 바라는 게 아니라 그 고민을 그걸 가지고 뭐 고민해? 이렇게 초치는 게 아니라 그래 충분히 그럴 수 있지.
응, 응, 응.
이 정도면 돼요. 근데 막 조언이랍시고 나라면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을 때는 뭐지?
아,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.
그냥 들어주는 거.
응, 응.
내가 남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게 왜 고민이야? 예를 들어서 내가 라이언이랑 브라운 가지고 고민할 때 그걸 꼭 사야 돼? 이게 아니라 어, 얘 진짜 귀엽다?
응, 응, 응.
어, 그래 고민되겠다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.
응, 응, 응. 네, 그런 걸 말하는 거죠.
어, 이걸 역으로 생각하면 그거 아니에요? 그 남들은 하찮게 생각할지라도 나한테 있어서는 심각한 부분을 인정해 주는 거야.
어, 맞아요. 그 말이에요, 그 말.
응,
내가 좀 더 신경이 쓰이는 자꾸 하찮은 것에 그거를 그 사람도 내 생각을 존중해 주는 거예요.
응. 그게 진짜 쉽게 말해서 내가 고민하는 걸 고민으로 인정해 주는 거지.
어, 그러니까 자신의 기준에서 보는 게 아니라 나의 기준에서 이 사람이 지금 무엇을 고민하고 있구나. 이것을 알아주는 거.
이걸 바꿔 말하면 이해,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?
맞아요, 맞아.
이해해주는 행동이나 언어를 했을 때 그 말을 듣고, 어? 이 사람 봐라? 이럴 수 있지, 충분히. 근데, 어, 섣불리 그 고민에 대한 답을 내려주려고 하는 건 오히려 감정을 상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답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.
답은 스스로 구한다. 넌 듣기만 해. 이런 거. 이게 막 싸울 때 보면 감정이 격해져서 싸울 때 꼭 연인 사이가 아니더라도 네가 뭘 한다고 그래? <laughs> 이거 나오잖아요.
음.
괜히 섣불리 그러지 말고 그냥 그 여자의 고민을 인정해주는 거.
그리고 저는 그렇게 막 친한 사이도 아닌데 내가 없는 장소에 갔다가 나랑 비슷한, 나랑 닮은 내가 생각나서 이거를 사왔어 라면서 챙겨줄 때 이러면 약간 언제 이렇게 나에게 많은 관심을 쏟았지? 라는 생각이 들면서 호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이거는 친구 사이뿐만 아니고 뭐 썸 타기 직전 썸일 때도 그렇지만 연인 사이에서도 충분히 설렌다?
맞아, 맞아. 음. 그러니까 연인 사이에서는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.
그래도 설렌다니까?
그쵸, 네. 그랬다고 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이걸 비슷하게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 하면서 챙겨주는 거예요. 뭐, 너는 커피보다 차를 더 좋아하잖아 라는 것처럼 나의 취향을 미리 알고 있었던 거지.
내가 최근에 남자친구랑 남자친구 지인이랑 셋이서 밥을 먹었는데 나는 인지 못하고 있던 걸 그 친구가 캐치를 하더라고요. 내가 뭘 싫어하고 뭘 안 먹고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정확한 기호를 파악하고 있는 거죠. 얘는 이 맛을 좋아, 이런 맛이 났을 때, 뭐 이런 향신료를 썼을 때, 뭐 이런 걸 알고 있다고 그 부분에서 놀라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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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그때 어? <laughs> 그랬지.
응?
그리고 모든 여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건 그거지.
뭐요?
웃을 때. 그러니까 막 이렇게 눈이 마주쳤어.
아,
마주쳐서 막 시선을 어디다 둘지 모르고 있는 상황인데 상대가 나를 보고 씩 웃어.
근데 약간 그런 순간 있잖아요. 눈이 마주치면서 웃는 건 사실 흔한데 눈을 마주치면서 웃었을 때 뭔가 약간 눈빛이 반짝 그게 뭔가 이렇게 통하는 느낌 들 때 있잖아요. 뭔가 그냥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뭔가 공통된 지점을 통해서 웃을 때 눈빛 교환이라고 하죠.
음,
그런 거 없나 보다.
나는 그거보다 그 상대 눈에 써 있을 때 있잖아요. 지금 네가 너무 좋아 라든지 네가 너무 예뻐 이런 게 써 있는 눈으로 나를, 그러니까 내가 무심코 고개를 딱 들었는데 나를 보고 있어.
음, 음, 음. 음,
근데 그런 눈빛으로 나를 보고 있어. 이러면 설레지.
설레지. 이 사람 나한테 푹 빠졌구만.
이게 괜히 부끄러워지는 거지.
저도 그거랑 똑같은 표현인데 그렇게 나를 지그시 바라보는데 약간 볼이 붉어져 있어. 근데 그 사람은 그걸 모르는 거야.
근데 알고 보면 촌년병이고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사람은 그걸 몰라. 그냥 마음을 숨기려고 하는데 분명히 부끄러워하면서 나를 지그시 쳐다보고 있어.
<laughs> 필터 씌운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아무튼 사랑에 빠진 모습을 봤을 때 약간 설레죠.
이거 근데 남녀 공통적일 것 같아. 지금까지 말했던 거는. 근데 여자는 특히 남자한테 뭔가 배울 점이 있을 때 설레잖아요.
음.
이거를 조금 쪼개서 말해보자면 자기 일에 자부심 갖고 일 열심히 하는 거 봤을 때 왜 드라마에도 늘 나오잖아. 남자 주인공 셔츠 이렇게 팔 걷어 올리고 뭔가 할 때 그때 멋있는 것 같아.
나왔다, 드라마. 맞아, 맞아. 자기 일에 몰두하고 있는데 자기가 몰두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를 때
그 프로다운 면모를 보여줄 때.
일을 착착착 진행하고 막
음, 재미가 없네요.
재미있는데요?
어디에?
어딘가에.
아, 근데 솔직히 진짜 설레는 거는 뭔가 <laughs>
스킨십 안 설레요?
스킨십? 설레지.
끝! 진짜 설레는 게 뭔데요?
잘생긴 사람.
공감 안 됩니다.
잘생긴 사람이 나한테 잘해줘. 안 설레?
별로 안 설레요.
왜?
왜냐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그렇게 잘해줄 것 같아. 나한테만 잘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.
아, 여자들 그거지. 내가 특별한 사람이구나를 느낄 수 있는 말과 행동, 표정을 보여줬을 때 설레는 거 같아.
응, 응, 응. 맞아요, 맞아. 진짜 나한테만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라는 게 느껴질 때.
그거 나한테만. 응.